보면은 오늘 실질적으로 이 유대인들의 틀린 신앙, 그러니까 열매 없는 신앙을 통하여서 이 멸망받는 것을, 이거를 이 무화과 나무에 잎만 무성한 걸로 표현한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이렇게 이 성전에 들어가서 희생, 이 제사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 아모스에 보면은 너희 연기가 나의 코를 찌른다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이 응답 없는 예배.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4장에도 보면은 20절에서 24절에 이 산에서도 말고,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오나니 지금 이때라. 아버지는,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예배하는 자. 거기 보니까 신령과, 옛날 말에는 신령과 진정인데 영과 진리로, 영과 진리로, 그리스도 언약 붙잡은 영의 영적인 예배, 이거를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 유대인들은 희생제사는 실제로 드리긴 하는데 이 예배가 응답이 없어요. 왜 그러냐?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는데 그리스도를 믿지도 않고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니까 이들은 당연히 이렇게 멸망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무화과 나무 비유를 통하여서 이파리만 무성하지 실제로는 예수님이 시장하실 때 열매를 얻기 위해서 구하였는데 얻지 못했다라고 얘기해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빗대서 설명을 한 거죠. 그래서 두 가지 신앙을 얘기한 거예요. 뭘 얘기하는 거냐면은 이 무화과 나무 비유를 통하여서 뭐 하셨냐면 두 가지를 하셨는데, 말씀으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니까 말랐죠. 그래서 말씀의 신앙, 그리고 두 번째로 기도에 대한. 오늘 내용에서는 마태복음에서는 기도를 강조했고요. 또 다른 성경 마가복음에서는 뭐냐면은 하나님 말씀을 믿으라 그랬어요. 베드로가 물어봤거든요. 무화과나무가 말랐나이다. 그때 말씀을 뭐냐면은 말씀을 믿으라, 뭐 나를 믿으라 이렇게 얘기했나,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신앙생활에서 이 말씀을 믿고 말씀의 성취를 실제로 기도하고 기도의 응답. 그래서 이제 이거를 오늘 아이들한테는 척하지 마라. 뭐냐면은 공부하는 척하지 말고 실제로 해야 될 건 해야 된다. 아는 척, 믿는 척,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척 하지 마라. 이게 척하는 거는 응답이 없어요. 무응답이라. 그래서 이제 이게 애들한테도 공부만 이제 빗대서 그런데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제가 공부보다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일을 얘기할 때 공부, 일. 초등학교 때까지는 가장 기본이잖아요. 기초잖아요. 삶의 기초. 사실 초등학교만 나와도 세상 사는 아무 지장 없거든요, 보면은. 근데 이 공부할 때는 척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고, 초등학교 지나서는 결국에는 네가 사회에 나가서 일을 하는데 일하는 척하지 말고 실제로 일을 해라. 실제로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실제로 인도받는 사람이 되고. 직업은 다양하기 때문에 공부로 해서 직업이 있고, 공부 말고 손을 써가지고 머리를 써가지고 하는 직업도 많잖아요, 보면은. 그러니까 여기에서 실제로 척하지 말고 제대로 해야 된다. 그리고 뭐냐면은 사실대로 해야 돼. 속이지 말고 정직하게 하고, 그리고 열심히 하고, 그리고 책임감 있게 하고, 그러면은 반드시 쓰임받는다. 쓰임받는다. 필요한 사람이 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이방인을 구원하시도록 선교적 사명을 가지고 부르셨는데, 이들이 신앙생활이 안 되니까 이 전파가 안 되죠. 오히려 걸림돌이 돼버렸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화가 나셔가지고 영원히 열매 맺지 못하리라 저주를 하죠. 이스라엘을 저주하신 부분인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척해서 될 일이 아니에요. 이게 신앙생활이 척해서 되면은 이게 되는 게 아니라고. 실제로 말씀을 믿고 실제로 뭐냐면은 기도생활하고, 그래서 실제로 우리의 이게 뭐가 바뀌어야 되냐? 결국에는 이 말씀과 기도하는 이유는 이게 삶을 바꾸는 거예요. 삶. 그래서 마찬가지죠. 아이들 키우는 데 있어서 아이들이 이거를 자꾸 이게 척한단 말이에요, 보면은.
그리고는 실제로 잘 안 하잖아. 우리가 이제 학교를 다 다녔으니까 다녀도 실력이 안 나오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게 안 맞으면 다른 거 하면 되는데 요게 잘못되면 요 습관이 커가지고 일할 때도 그런 습관으로 간단 말이에요. 척하는 걸. 그러면 안 되죠, 보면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저거 애들 문제집 풀 때도 문제집 풀다가 모르면은 별표 쳐놓고 어설프게 찍지 말고 넘어가라. 풀지 말고. 모르는데 푸는 척해서 찍잖아요. 그러면 맞으면 어떻게 해답지 보고 맞았다고 넘어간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게 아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차라리 그런 경우에는 그냥 표시하지 말고 넘어가라. 그리고 아는 것만 풀고, 그리고 체크해서 틀렸으면 그 원인을 찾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진도 나간 다음에 이제 학교 진도 따라가면서 그때 다시 봐서 다시 풀고 해야지. 그 엄마들도 주의해야 되거든요. 에이, 이거 모르는 거야. 아니, 힘들어요. 머리가 빨리 되지 않는단 말이야. 근데 다른 거 풀다 보면은, 그때는 이해 안 됐는데 어느 정도 진도 나가면 이해되는 게 있단 말이야. 근데 다시 <coughs> 돌아와서 하면 되지. 근데 제일 주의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이게 어설프게 찍어놓고 안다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이제 겁나는 거예요. 인생도 마찬가지. <laughs> 인생도 마찬가지로 실제로 아는 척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교회도 뭐 개척교회고 뭐 이러잖아요. 보면 부목사들이 이제 할 때에도 뭐 얘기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담임 목사 하신 분들은 특징이 뭐냐면은 아직 한 거 아니라 시작도 안 했다. 실제로 나와보면 현실이 다르다는 거예요. <coughs> 이론을 아는데 겪어봐서 이제 다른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개척을 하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고 좋대. 안 좋을걸? <laughs> 월세 나가지. 그리고 세 가지가 돼야 되는데, 경제적으로 안정이 돼야지. 사람이 모여야지. 사람 안 모이면 그 사람들이 성장돼야지. 목사는 이 세 가지가 항상 고달파. 이거 안 되면은, 안 되는 원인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원인을. 그러면 찾아서 그걸 도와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 예배당이 없으니까 예배당이라도 계약을 했으니까 마음이 편한 거지. 편하고 가면 이제 실제로 이제는 이제 시작되는 <laughs> 거지. 보면은. 그래서 이제 지금 어떻게 해야 돼? 뭘 물어봐? 이거 물어봐요. 누가 물어봤대.
새벽 예배 하는데 아무도 안 오면은 어떻게 새벽 예배를 하냐. 아무도 안 왔으면 말씀은 안 전하지만 혼자 찬양이라도 불러야지. 혼자라도 기도하고. 그러다가 중간에 왔으면 어떻게 하냐. 중간에 왔으면 중간에 하면 되지. <laughs> 뭐 그렇게 어렵나? <laughs> 그러니까 아, 그럼 되는구나. 그걸 물어보는데 대답을 못했다는. 그냥 안 해봤으니까. 안 해봤으니까. 그러면 하면서 해야 될 게 있잖아요, 보면은. 뭘 얘기하는 거냐? 절대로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신앙이 자라진 않아요. 오래 다닌다고 예수가 아니라 실제로 말씀이 나에게로 와서 내가 말씀을 실제로 연결시키고 실제로 기도 생활을 해야 이게 변하지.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니면 변할 거다. 애들이 학원을 보냈으면은 애들이 실력이 올라갈 거다. 그러면은 그냥 돈만 내쓰게 되고 저거 한다. 그러니까 이 하는 부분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실제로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들이 진짜 믿으면은 이 산을 바다에 파쳐도 이게 될 거다. 의심하지 않고 믿으면. 근데 우리 산이 뭐 옮겨질 필요는 없잖아요, 보면은. 이게 뭐냐면 그만큼 뭐냐면 실제다. 믿고 기도하는 건 그건 실제로 일어나는 것이다. 이 말씀을 선포되는 건 실제로 이렇게 저주한 건 이 나무가 진짜 죽게 된다. 이게 실제다. 이게 말씀과 기도가 실제고 이게 삶의 실제라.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인도받는 거죠. 축복받는 거죠. 제가 취미 생활이긴 한데 유튜브를 보면 뭘 보냐면은 이런 거 봐요. 뭐 보냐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간증도 많이 보기도 하고 그러는데 뭐 요번에 뭐 회계사 시험 봤다 그러면 회계사 시험 랭킹 같은 거 있어요. 그리고 그 고시 공부하던 사람들 제가 듣다 보니 했었으니까 한 번씩 내 그 거기에는 검색에는 뭐가 뜨냐면은 법률 저널이 떠요. 법률 저널에 이제 각 전문 그거 하잖아요. 요번에도 연세대학교 그 뭐냐면은 이게 변리사 시험 봐서 합격한 애 3학년인데 얘 같은 경우 특이하게 심리학과인데 공대과 시험을 해가지고 합격한 케이스를 얘가 이제 그거 나오는 거예요. 그걸 읽어본단 말이에요. 내가 그걸 하겠다는 게 아니고 보겠다는 게 아니라 그거 보면서 한 가지 생각, 첫째는 뭘 하냐면은 그래, 이렇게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laughs> 내 마음속에 항상 이렇게 열심히 살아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산에서 이제 한 번씩 등산하고 운동을 하는데 할아버지를 보면서 항상 이런 생각을 해요. 어떤 생각을 하냐. 저 나이 때는 아무 근심 없이 산에나 다녀야 되는데. <laughs> 아무 근심 없이 산에나 다녀. 저 나이 돼가지고 계속 생하고 걱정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열심히 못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 또 뭐 하냐면은, 쟤네들은 보통 저거 변리사 시험 합격한다 그러면은 합격이 거의 5년 정도가 거의 보통인데 1년 실제는 1년 6개월 만에 했는데 어떻게 했냐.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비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쭉 들어보면서 하나예요, 하나. 집중과 선택. 집중. 선택과 집중인데 이거를 얘네들은 내 나름대로 나이가 어린데도 이걸 어떻게 했을까 이런 것들을 보는 거죠, 보면. 근데 그게 많이 도움이 돼요. 아, 저렇게 우리가 신앙도 그리고 우리가 삶도 그렇게 아껴 쓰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남 뒤따라 잡고 남 얘기하고 비판하고 할 시간이 없는데 그거 때문에 이게 좀 봐요. 보면. 아, 뭐 그죠. 친구 많았는데 윤석열 대통령 얼마나 욕, 관심 없다. <laughs> 관심 없다. 근데 뭐라 하냐면은 관심을 가져서 이게 모여가지고 여론을 형성을 해가지고 뭘 해야 된다. 야, 먹고 사는 거야. <laughs> 먹고 사는 거나. 그래, 그래, 그래. 부모한테 조금 받은 거 가지고 엄청 막 편하게 막 얘기하는데, 아, 그거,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정치인은 여러분들이 투표할 때 한 달 전부터만 좀 관심 가지면 돼요. 그리고는 그건 나랑 상관없어요. 삶에 별로 연결 안 돼요. 그 사람들은 나를 전혀 몰라. 근데 내가 그 사람들을 엄청 연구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은, 아니, 자기 거 하기 싫어가지고 저 인간 때문에 내가 힘든 것처럼 자꾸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맞는 게 아니라니까요, 사실은 보면. 그 있을 수 있어요. 정치가 잘못돼가지고 사회에 저갈 수 있는데, 근데 성경은 그렇게 안 돼 있고요. 믿는 자들이 제대로 믿으면 하나님이 정치, 경제, 사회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되고, 절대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뭐 세상에 나가서 일할 때도 척하면 안 돼요. 마음 닫고 중심 잡고 해야 돼요. 애들 가르칠 때 척할 것 같으면 하지 마요. 공부를 한다 그러면은 집중이 안 되면 10분만 하고 10분 하고 쉬든지. 왜냐면 이거를 그냥 척해놓으면 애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2시간도 앉아있다니까요. 근데 2시간 동안 한 문제도 안 나가지고 있어요. 방에 들어가 있으면 애들이 하는 줄 아는데 실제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일도 마찬가지. 핸드폰 봐가면서 그거 일하면요, 그거는 진짜 5,000년도 할 수 있어. 5,000년도. 근데 일이 하나도 안 돼. 그거를 어렸을 때부터 몸에 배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실제로 기도가 아니고 그게 다 틀려버려가지고 오신 메시아를 보고 하나님의 아들도 못 알아봤기 때문에 완전히 멸망당하고, 여러분들이 이게 아이들한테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척하지 마세요.
차라리 모르는 건 모른다 하는 게 낫지. 얼렁뚱땅 넘어가려고 그러고 저거 하지 마요. 그러면 그게 이 공부 좀 못한다 그러면 아, 그것도 괜찮아요. 근데 중학교 넘어가서부터 얘가 현장으로 가야 애다 그러면은 정말 남의 일은 일처. 일처. 그리고 남의 돈 하지 마요. 그리고 성실하게 열심히 살고 마음 담아 하면은 사람들이 다 인정하고 나중에 사업으로도 다 연결된다. 그래서 기독교는 거짓말하고 속이고 뭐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딱 봤을 때 사람이 신뢰감이 생기고 인정받고 이렇게 일을 하고 사회에서 유익한 사람이 되어야 증인이 있어요. 이거 이스라엘이 완전 가짜였어요. 틀린 말씀을 가르쳤고 틀린 신앙을 가르쳐 자기만 망한 게 아니라 다 지옥 백성이에요. 멸망당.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시고 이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또 제자를 통해서 이방인을 향하게 하시죠. 거기에 이 실제로 믿는 자, 실제로 말씀을 믿는 자, 실제로 기도하는 자를 찾아내서 세계를 살리셨다. 여러분도 이렇게 후대들 키우는 귀한 부모가 되고, 누가 이런 거 있잖아요. 보면은 제일 저거 하는 게 아니, 네, 뭐냐면은 좋은 직업 갖고 싶다면서요. 돈을 많이 버는 거 하고 싶다면서요. 그리고 뭐냐면은 잘 되고 싶다면서요. 그러면은 이 돈 잘 되는 이게 방법이 성경에도 나와 있고 삶에도 나와 있잖아요. 실제로 그거를 하면 돼요. 하면은 신앙도 마찬가지죠. 바르게 믿으면 돼요. 바르게 믿으면 안 될 수가 없어요. 안 되는 게 신기해요. 안 되는 게. 그게 신기한 거지. 뭐 되는 게 어려운 거냐? 그렇지는 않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런 후대들을 바르게 키우는 신앙도, 삶도, 인생도 바르게 키우는 부모들, 교사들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중요한 그리스도를 놓쳐버리고 그리스도 없는 예배를 아무리 해도 소용없는데 하나님 이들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내용을 가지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 신앙을 가져서 멸망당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될 수밖에 없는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를 붙잡고 바른 말씀과 기도의 비밀 가지고 바른 삶을 통하여서 후대들에게 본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후대들을 바르게 가르칠 수 있는 증인들, 제자들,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드리옵나이다. 아멘.